안녕하세요. 진수최입니다. 저는 퇴직연금 개인, 개인 아이알피를 우리은행 통해서 가입을 했고요. 네, 월 이 차, 이 회차 납입을 했습니다. 월 십만 원씩요. 지금 보고 계신 문자는 네, 유월 십일 날 십만 원 들어간 거고요. 현재는 그냥 원금 손실만 안 하려고 부산은행 정기예금 일 년짜리에 넣어뒀고요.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퇴직연금 가입자 교육 안내인데요. 퇴직연금 가입자 교육은 연 일 회 이상 실시하는 퇴직연금 사업자의 법적 의무사항으로 교육 자료와 고객님의 운영 현황 및 수익률을 보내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은행은 고객님의 연금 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퇴직연금 가입자 교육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퇴직급여 지급, 사내 퇴직금 및 퇴직연금 제도에서 퇴직급여 지급은 아이알피를 통해서 진행합니다. 중도 인출 방법도 있고요. 네, 중도 인출 가능하고요. 네, 계약 이전도 가능하고요. 네, 필요 서류 등등이 있고요. 네, 은퇴 준비를 위해서 하는 거죠. 일단 간략하게 보셨고요. 네, 우리은행이고 여기서 제가 이제 몇 말, 몇 말씀 드리자면요. 어, 국민연금 포함해서 개인연금이 세 개 이상이면은 공무원연금 이상으로 된다고 하시고요. 공무원연금이 많죠. 왜냐면은 적게 받고서 나중에 많이 받는 거죠. 많이 받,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이걸로 어, 절세가 안 돼요. 그거는 세무법인에서 확인해 주셨어요. 세무법인 그 사, 사무장님께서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어, 개인 퇴직연금 아이알피로 절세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사업자이신 분들, 사업자 등록증 가, 갖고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절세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세무법인 사무장님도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진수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